베이킹할 때 소금은 꼭 들어가야 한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막상 만들다 보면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굵은 소금 써도 되나? 이 소금으로 쿠키 만들어도 괜찮나? 오늘은 소금의 종류와 특징, 그리고 베이킹에 어떤 소금을 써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천일염. 천일염은 바닷물을 염전에 끌어와 바람과 햇빛으로 수분만 증발시켜 만든 가공되지 않은 천연 소금이에요. 입자가 크고 반투명하며 칼슘, 마그네슘, 칼륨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죠. 염화나트륨 함량이 80% 정도로 정제염보다 덜 짜고 간수가 남아있어 약간의 쓴맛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사용할 경우엔 절임용으로 좋고 반죽용으로는 부적합해요. 입자가 굵어서 녹는 속도가 느리고 짠맛이 고르게 섞이지 않거든요. 하지만 간 천일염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프랑스 게랑드 소금처럼 자연 숙성으로 간수가 빠지고 미네랄 풍미가 부드러운 천일염은 베이킹용으로 충분히 적합해요. 게랑드는 입자가 곱고 짠맛이 둥글어서 쿠키나 천연 발효빵에 쓰면 풍미가 훨씬 깊어집니다. 제제염. 제제염은 천일염을 깨끗한 물에 녹여 불순물을 걸러낸 뒤 다시 끓여 만든 소금이에요. 결정이 눈꽃처럼 보여서 꽃소금이라 부르죠. 염화나트륨 함량이 88% 정도로 천일염보다 짜지만 입자가 고르고 위생적이에요. 일반적인 요리와 베이킹에 가장 많이 쓰는 소금이에요. 짠맛이 일정해서 반죽의 맛이 균일하게 나옵니다. 정제염. 정제염은 바닷물을 전기분해해서 얻은 순도 99% 염화나트륨이에요. 불순물이 거의 없고 입자가 아주 고와요. 그래서 정확한 계량이 가능하고 짠맛이 일정해서 스폰지 케이크, 쿠키, 기본빵 등에 적합해요. 다만 미네랄이 거의 없어 풍미는 조금 단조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풍미를 살리고 싶다면 게랑드나 자염처럼 미네랄이 있는 소금을 써도 좋아요. 자염. 자염은 우리나라 전통 방식으로 바닷물을 가마솥에 넣고 오랜 시간 끓여서 만든 소금이에요. 지역에 따라 화염, 육염이라고도 불리워요. 쓴맛이 적고 풍미가 부드럽고 고소한 편이에요. 천연 발효빵이나 전통 제빵에 잘 어울립니다. 특히 버터 풍미와 조화가 좋아서 브리오슈나 식빵류에도 좋아요. 암염. 암염은 바닷물이 증발해 염화나트륨만 남아 암석처럼 굳어진 소금이에요. 대표적으로 히말라야 핑크솔트가 있죠. 염화나트륨 함량이 높고 입자가 크기 때문에 반죽용보다는 토핑용으로 좋습니다. 가공염. 가공염은 천일염이나 정제염을 구워 만들거나 다른 재료를 섞은 소금이에요. 대표적으로 구운 소금, 죽염, 맛소금, 허브솔트 등이 있죠.
구운 소금은 천일염이나 정제염을 400도씨 이상에서 만든 소금으로 간수가 제거돼 부드러운 맛이 나요. 짠맛이 덜하고 약간 고소해요. 볶은 소금은 천일염이나 정제염을 400도씨 이하에서 만든 소금이에요. 죽염은 대나무 향과 미네랄이 풍부해요. 맛소금은 조미료에 추가로 감칠맛을 강화한 소금이에요. 하지만 이런 가공염은 베이킹용으로는 비추천이에요. 짠맛이 일정하지 않거나 다른 향이 반죽의 풍미를 해칠 수 있습니다. 가정용 베이킹에는 꽃소금이나 정제염이 가장 무난하고 풍미를 더하고 싶다면 게랑드처럼 곱게 간 천일염도 훌륭한 선택이에요. 소금 하나 바꿨을 뿐인데 빵의 맛과 밸런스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온당의 베이킹 지식을 이어가 주세요.